네, 인터넷에 결혼정보회사 검색하면 상담 후기, 가입 후기, 결혼 커플 후기 이런 후기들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. 이런 거 믿을 만한 건가요?
우리 시대의 가장 큰 문제인데요. 이 가짜 뉴스라고 하죠. 이 가짜 뉴스의 원조가 이 인터넷에 후기로 그 대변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
네.
저는 음식점 뭐 좋다는 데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?
네.
인터넷에서 뭐 이제 소문난. 그런데 가보면 정말 맛 없더라고요. 조금 더 지나면 또 없어져 있더라고요.
음.
이 후기는 이 시대의 그 인터넷에서 보는 후기는 이 소비자의 눈을 가리는 예, 업체에서 고용한 알바들이 그 글을 대신 쓰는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, 그런 거니까 후기만큼 믿지 마시라는 말씀이죠.
음. 어, 그렇군요.
네.
그러면 소비자 만족도 일 위, 뭐 성혼율 일 위 이런 광고도 굉장히 많은데 이런 결정사 순위는 또 어떻게 매겨지는지 궁금해요.
뭐 자뻑은 해야 되니까 그 일이라고 하는 회사들 이해합니다. 왜냐하면 먹고 살아야 되니까. 저희한테도 가끔씩 그 문자가 와요.
음, 음.
언론사나 어떤 단체에서 어떤 어떤 대상 일 위를 그 주고 싶은데 받을 생각이 있느냐.
네. 음.
전제는 돈을 주는 거예요. 지금의 그 일 위라는 어떤 그 이제 그 업체들이 이제 홍보하는 그 일 위는 그 실제 그 어떤 객관적인 조사가 아닌 그냥 돈 주고 사는 그런 이제 광고의 하나죠.
어.
근데 결혼정보회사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업종들이 그러더라고요. 뭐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.
음.
소비자가 다 판단하셔야죠.
음. 그럼 요즘 결정사 광고들 굉장히 많잖아요. 그런데 그에 반해서 선우는 광고를 거의 안 하는 거나 마찬가지긴 한데 선우도 그러면은 과거에라도 이렇게 뭐 몇 위, 몇 위 이렇게 올라가 본 적이 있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.
네. 지금은 저희는 이제 지금 받는 현재 회비로는 광고를 할 여력이 없어서 못하고 있고요. 과거에 결혼 성공률 일 위라는 광고를 낸 적이 있어요.
네.
결혼 성공률 일 위를 광고 내니까 동종업체에서 어떤 관계기관에 제소를, 제보를 했고 그 관계기관에서 조사를 했어요. 저희 그 이제 성공률 발표하는 성공률 퍼센티지까지 다 보고 이제 제시했었거든요.
음.
그리고 결혼 커플까지 다 보고, 아, 선우에서 하는 이 결혼 커플에 대한 그 일 위 또는 그 결혼 퍼센테이지 성공률 이거는 틀림이 없는데 문제는 다른 업체에서 발표를 안 하니까 혼자서 일 위라고 할 수 없다. 그래서 이제 일 위, 결혼 성공률 일 위는 그때 이후로 쓰지 못하게 됐습니다.
어.
그러면서 저는 그 관계기관에 참 지금도 아쉬운 게 있는데요.
한국 결혼정보회사가 정말 제대로 발전할 수 있는 그때 그 타이밍이 있었는데 결혼 성공률 있지 않습니까?
음.
그 기회를 놓쳤어요. 왜냐하면 결혼정보회사의 존재 목적은 결혼 성공률이고 결혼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서로 경쟁을 하고 이, 이제 이런 게 권장이 돼야 되는데 이제 그런 성공률 자체의 발표가 제재가 되면서 어, 한국 결혼정보회사가 모럴해져 들어가는 어떤 단초가 만들어졌죠. 그 사연이 굉장히 길고 많은 일이 있었는데 참 우리나라 그 관계기관에 제가 지금도 아쉬운 부분이죠. 한 분야의 서비스를 정말 양성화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담당자가 잘 모르고 어쩌, 아니, 어떤 식으로든 잘못 판단을 하셔가지고 성공률이라는 단어가 결혼정보회사에 가장 중요한데 없어졌습니다.
음. 음. 그렇다면요, 이 결정사가 실력이 있다, 뭐 믿을만하다, 뭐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 있는 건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지 결혼정보회사의 판단 기준을 알려주시면 조금 더 회원분들이 이용하시는 데 좋을 것 같아요.
결혼정보회사가 잘한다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요, 결국에 고객의 입소문을 통해서 가입이 돼야 되는데 이 결혼정보회사는 또 입소문이 안 나요.
음.
왜냐하면 이 결혼정보회사에서 가입하면 주변에 알리지 않은 경향이 있어요.
그쵸. 맞아.
그래서 잘한 실적 있는 회사의 업무 성과는 그 어떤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전적으로 이거는 그 인생의 가장 중요한 배우자를 선택하는 우리 회원이나 회원 부모님의 안목에 달려 있는 것 같아요.
음.
회사는 어쩔 수 없이 자기 회사가 최고라고 홍보할 수밖에 없으니까요.
음. 그렇다면 반대로 이런 말 하는 결혼정보회사는 좀 피해라, 이런 부분이 있을까요?
그것도 쉽지 않습니다. 뭐 모든 분야의 모든 업종이 다 자기 피알을 하니까.
음. 네.
그렇지만 그 결혼이라는 건 상대적이잖아요.
네.
남자인 내가 여성을 원하듯이 여성, 여성도 나를 원한다.
음.
그런데 회비를 좀 내 많이 내면 일정 특정한 조건의 회원을 만날 수 있다가 전제가 되는 회사는 믿을 수 없겠죠.
음. 음.
거의 눈먼 돈이 되겠죠.
오. 오호. 그렇다면 이것만큼은 상담할 때 꼭 물어보세요 라고 얘기해 주실 만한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상담할 때 물어봐야 될 거예요. 뭐 결혼 잘 시키냐라고 하면 다 잘 시킨다고 할 거고요.
그쵸.
믿을 수 있냐라고 하면 다 믿을 수 있다라고 할 거고요.
음.
상담할 때 소개를 담당하는 사람이 상담을 하는 우리 담당자냐, 아니면 저 안에 그 바, 저희 다른 사무실에 있는 다른 커플 매니저냐, 이 정도는 확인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.
네. 음.
네.
어. 그렇다면 선우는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저희는 뭐 저도 제 자랑이지만 지금 저희 커플 매니저들이 그 소개를 잘하고 있습니다.
음.
예, 결혼정보회사 원래 결혼정보회사 사관학교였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소개를 잘하고 있고, 상담을 할 땐 좀 불이익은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회원들은 남성이든 여성이든 좋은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데 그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고 확신을 주는 상담이 좋은데, 그런데 문제는 가입한 다음에 그 이제 후회할 거란 얘기죠.
음.
정직한 상담을 상대적으로, 상대적으로 정직한 상담을 하고 있고 소개를 진정성 있게 잘하려고 노력하고 있다. 이 정도가 저희 회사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